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양평군 청운면은 지난 이십이일 청운면사무소 직원과 주민이 강풍에 쓰러진 가로등을 철거해 큰 사고를 막았다고 밝혔습니다. 청운면은 이날 발생한 강풍으로 여물리와 용두리 도로에 가로등이 쓰러졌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 출동 후 조치를 취했는데, 박현수 청운면 자율방범 기동순찰대장과 김준호 여물리장으로부터 큰 도움을 받은 것입니다. 이들은 당연히 지역의 주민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앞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곳에는 언제든지 함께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에 구문경 청운면장은 청운면의 일을 내 일처럼 생각하는 봉사정신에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청운면을 위해 함께 힘써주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.